코미디보다 랩이 좋다고. 코미디 때려쳐.
이단연이 대표 난 늘어나 고민이.
가자! 오늘도 난 이농담을 할 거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굿모닝입니다. 오늘은 저희 일상을 보여드리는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어나야지. 여러분 그거 아세요? 집에 있어도 선크림을 발라야 된다는 거. 근데 저희 집에 햇살이 되게 좋아가지고 선크림을 꼭 발라야 되는 것 같아요. 안, 안 바르면 김이 생긴다고. 아. 이거 제가 되게 좋아하는 머그컵이에요. 그 오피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마이클 스캇이 쓰는 World's Best Boss. 예, 저희 부산코미디클럽 공동대표님이랑 나름 커플 <laughs> 머그잔입니다. 하... 커피는 생명수. 아! 한 손에 낄 수 있을까? 아씨 떨려. 아! 브이로그 쉽지 않네요. 아니 사람들은 이걸 한 손으로 도대체 어떻게 찍고 있는 거죠? 이게 어떻게... 아, 아 불편해. 아. <laughs> 짜잔. 짠. 열심히 준비한 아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팟캐스트도 찍고 공연도 있고 저녁에 좀 오후에 좀 바쁜데 원래는 밤에 이제 미국 회사에서 재택으로 일을 해요. 그래서 지금 미리 일을 조금 해놓고 그렇게 있어야지 저녁에 열심히 코미디하고 놀 수가 있다. 뭐, 그것도 일이, 나름 일이긴 하지만 아무튼 뭐 유남생 아침을 먹으면서 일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뉴욕에서 살던 병이 있어가지고 뉴요커들은 이 점심 먹으면서 안 쉬어요. 직장인들 알잖아요. 점심시간에 막 이렇게 막 모여가지고 떠들면서 밥 먹고 막 그런 거. 뉴욕은 없습니다. 뉴욕에서는 그냥 다 지네들끼리 컴퓨터 싸들어 들고 일하고 있거든요. 그 버릇이 아직 남아있어가지고 그냥 밥 먹으면서 일을 하는 게 저한테는 좀 편한 것 같아요. 제가 마음이 너무 급한 게 <laughs> 세 시에 팟캐스트를 찍으러 가야 되는데 일을 막 하긴 했는데 아직 안 끝났어요. 그래가지고 하, 어떡하지? 제가 내일 발표가 있거든요. 저희 부산 코미디 클럽에서 하는 워크샵인데 제가 그거를 오늘 워크샵 발표를 하기로 해가지고 어, 급하게 이제 회사 일도 하고 발표 준비도 하고 다 끝내려고 했는데 <laughs> 이게 시간이 안 됐다. 모르겠습니다. 오늘 공연 끝나고 다시 와서 해야지 뭐. 밤에 새벽에. 오늘의 착장. 늦었어요. 늦었어, 늦었어. 빨리 가자. 진짜 마지막까지 발표 준비하느라 지금 한 오 분 정도 하, 천천히 나온 것 같은데 빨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늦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와, 팟캐스트다.
뭐 지금 이거 찍고 있다고?
어, 그냥 이제 팟캐스트 찍는 모습을 브이로그로 담아야 될 거 아니야.
좋네 좋네.
역시 노잼입니다. 제가 이렇게 치고 어, 제가
응. 이게 어디까지 나와요?
그냥 다 나옵니다.
상체?
이렇게 어,
네.
하체는 안 나와요.
아, 하체. 하체는 안 나와요.
아, 다행이다.
네. 그러고 저희 What's up everyone 이렇게 제가 하고 하면 다 같이 노잼 팟캐스트.
해야 돼. 노잼 해야 돼.
노잼 팟캐스트. 맘대로 하세요. 왜 소리를 지르?
립싱크 하셔도 돼요.
자, 이제 팟캐스트를 마치고 제가 지금 서면으로 잠깐 친구 만나러 가야 돼가지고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음이 급한지 모르겠어요. 나중에 공연 준비도 해야 되는데 공연을 잘하려면은 이제 예전에 영상도 보고 피드백도 하고 해야 되는데 제가 지난주 공연을 잘 못해가지고 계속 미루고 있었어요. 영상 보는 거를. 그래가지고 이제 버스 타서 그거를 좀 하고 이제 멘트 준비할 거 정리하고 제가 또 하필이면 오늘 호스트입니다. 그래서 <laughs> 잘해야 돼요. 화이팅! 광안리로 왔습니다. 아, 뭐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 하루가 이렇게 빨리 간지 모르겠어요. 이제 공연 준비를 하러 갈 건데 오늘 손님들이 꽤 많이 오시는 것 같아서 뭐 또 중요한 손님도 오시고 긴장도 되긴 하는데 근데 약간 예, 그런 게 있어요. 이 장소빨이랄까? 맨날 똑같은 데서 공연을 하다 보면은 사람이 많든 적든 익숙해집니다. <laughs> 마, 그마 내가 아는데 이게 바로 홈그라운드의 이점이 아닐까 싶기도 하고 아무튼 그래서 일단 공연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게 다리예요? 와, 이 오렌지빛 다리. 오늘 공연 잘하게 해주세요. 부산 사람이라면 질릴 법도 한데 이상하게 광안대교는 안 질려요. 정윤수 공동대표님,
카메라 어딨지?
여기.
아, 거기 있었구나.
응.
안녕하세요. 민지님의 약 열일곱 명의 그 팬분들. 예.
서른 명이야.
아, 서른 명이요? 예.
구독자 삼십 명.
내, 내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스물아홉 명이.
아, 오빠, 오빠 그거 구독했어?
예. 당연하죠. 우리 민지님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우리 윤수 오빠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
오늘 공연하기 직전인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그냥 뭐 덤덤합니다. 이상하게도. 제가 공연을 안 하기 때문이기도 하고, 저 오늘 구경하러 왔으니까요.
근데 저도 좀 덤덤해요.
예.
이제 뭐 중, 중요한 듯한 공연을 예전에 다 치러봐가지고, 그치?
음.
응.
오히려 근데 덤덤해져 가는 게 오히려 맞는 것 같아. 좋은, 좋은 그런 신호인 것 같아요. 오히려 덤덤해져 가는 거는. 평생을 긴장할 순 없잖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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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분위기로 시작 못해요, 저희. 노래 꺼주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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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지금 이 분위기로 저희 시작 못합니다. 뭘, 뭘 쳐웃어요? 어? <laughs> 네, 여러분, 제가 다시 등장할 거거든요. 다시 등장하면 그때 제대로 박수 좀 쳐주세요. 혹시 모르셔서 제가 설명 한번 드릴게요. 막 외국에서 스탠드업 코미디 보면요, 막 박수는 일단 기본이고요. 앞줄은요, 기립박수 쳐요. 엄청 섹시한 분들은 춤도 추던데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 들은 걸로 알겠습니다. 제가 다시 나올 테니까 한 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부탁드릴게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삼 초 동안 박수와 함성 시작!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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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부산 코미디 클럽의 스탠드업 코미디 무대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호스트를 맡은 코미디언 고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진짜로 일어나서 쳐주신 언니 너무 감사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역시 섹시한 언니들은 알아. 그쵸? 네. <laughs> 그럼 여기 커플분은 사귄 지 얼마 됐어요? 아, 삼백 일. 요 중에서 제일 오래 사귀었네, 어떻게 보면은.
삼백육 일하고 삼백육 일하고 열두 시간 지났다. 삼백육 일하고 열두 시간 이상으로 사귄 사람 있, 있어요? 박수 쳐볼까요? 오, 여기. <laughs> 몇, 삼, 며칠, 몇, 며칠 정확하게 하셔도 돼요. 며칠, 몇 시간 하셨는지 결 사귀셨어요. 몇 년, 며칠, 몇 시간?
이 년 차.
이 년 차? 아, 일단 시간은 까먹으신 거네요.
삼 년 차.
아, 삼 년 차 됐으니까 뭐 시간은 뭐 대충.
그 안쪽에 어느 정도.
<laughs> 장수 커플의 비결은?
침묵.
<laughs> 장수 커플의 비결은 침묵이다. 그냥 가만히 알아서 내 말을 들어라. 그럼 그냥 잘 때도 그냥 이렇게 에? 에? <laughs> 아, 좋다. 응. <laughs> 그냥 이렇게 하시는 거죠. <laughs> 개꿀. 응. <laughs> 알겠습니다. 아, 여러분 그래도 우리 조금 친해진 것 같은데 다들 저 오늘 달 보셨어요? 어, 달 보, 오늘 달 너무 예뻐요. 제가 오늘 달 보기 전에 소원 빌었잖아요. 오늘, 오늘 커플 다 깨져라. 다 존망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laughs> 알겠습니다. 바로 다음 코미디언 불러보기 전에 제가 몇 가지 안내 말씀을 드릴게요. 어, 저희 코미디쇼 이렇게 오시면 저희 약간 호흡 하나하나 말 하나하나 계산된 부분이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혹시 중간에 막, 막 김동아 패티시 막 이런 거 보고 어, 제 패티시는요 침묵이에요 이런 거 하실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런 거 하시지 마시고 중간에 끼어들면 저희 좀 당황해요. 저희 찐따라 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좀 참가해 주시고, 그리고 아까 여, 영상 촬영은 안 되고 사진 촬영 가능한데 영상 촬영은 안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약간 마지막으로 이게 제 이마가 좀 넓어요. <laughs> 엄청나죠? 예. 마스크팩 하면 여기까지 오거든요. 딱. <laughs> 예, 파운데이션 이게 바르다가 중간에 쉬어야 돼요. <laughs> 면적이 넓어가지고. 근데 이게 뭐냐면요, 이게 저희가 신뢰를 줄 수 있는 이마라고 하네요. 어떻게 믿으실만 하겠어요?
네.
<laughs> 네, 보름달 같은 제 이마 믿어주시고 저희 오늘 좋은 공연 많이 준비해왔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코미디언요. 근데 제가 벌써 거짓말을 했어요. 코미디언이 아니에요. 어머, 이 친구는요, 저희 코미디 쇼에서 약간 치안을 담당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바로 불러보도록 할게요. 명탐정 고아.
저 말인가요? 저 말인가요? 저 말인가요?
안녕하세요. 명탐정 고아입니다.
고민지는 존나 못해 코미디. 이딴 년이 대표. 난 늘어나 고민이.
존나 좋아해?
Ayo. Ayo 레이디 망가. 그녀를 보지 바로 도망가. 하나도 안 반가. 보니까 이런 느낌이에요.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여러분, 제가 내일 아침 일찍 일찍 <laughs> 여러분, 제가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워크샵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죠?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다고. Shut the fuck up. 할 수 있어. <laughs> 의도치 못하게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고 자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워크샵 준비를 해야 됩니다. 아, 어제 술 먹으려고 했던 게 아닌데. 여러분, 신나는 언박싱! 특이한 그 의류 브랜드를 봤어요. 의류 브랜드 이름이 고추 박박시자 <laughs> 라고 하는데 티셔츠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약간 비싸, 살짝 비싸긴 했거든요. 그래도 샀어. 전 약간 특이하고 색깔 강한, 개성 강한 것들 굉장히 좋아해요. 라지로 샀는데 너무 말도 안 돼서 웃긴 것 같아요. 아니, 너무 웃겨. 이렇게 뒷모습이고 이게 이게 앞모습. 오늘은 렌즈 안 끼고 안경 끼려고. 너드미룩. 괜찮지 않나요? 아닌가? 빼는 게 낫나? 왜 이렇게 피곤하죠? 술은 먹으면 안 돼. 이제 술 끊을 거야. 저는 코미디를 접을 겁니다. 랩을 할 거예요. <laughs> 랩을 할 거야. 코미디 때려치워. 코미디는 개못해 코미디. 이딴 년이 대표. 난 늘어나 고민이. Ayo. My name is Lady Manga. 망가지는 게 두렵지 않아. 에브리바디 방가 방가. 나는 랩이 더 좋아. 코미디보다 랩이 좋다고. 코미디 때려쳐. 오늘 날씨 따뜻했어. 하지만 먹지 않아 따뜻한 아메리카노. 난 먹을 거야 아아. 해장엔 좋아 아아. 술 먹고 나면 느끼는 감정. Yeah.
Ayo, 나 시작할게 강의. 끝. 이 강의. Ayo, 나 시작할게 강의. 그래 맞아, 내 엠비티아이 E. 내 머리엔 없어 E. Everybody say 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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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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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그래 맞아, 나는 광대. 듣기 싫은 애들 딱대. 그래 나는 해 막 해. 그래 나는 해 랩. 그래 나는 랩 막 해. 보는 사람 막막해. 그래 그런 사람 나한테 말해. 그래 나는 말을 해. 돼.
이제 호주 호주에 있는 그
아직도 숙취가 안 깨고 있어요.
아, 피곤해. 피곤해. <clears throat> 그래서 라면 사러 옴.
어우, 제가 감사합니다.
약 먹고 왔습니다.
음, 엠티 온 것 같아요.
제 집에 오시면 라면 여섯 개는 기본으로 끓여야 됩니다.
<laughs> 몇, 몇 개예요?
이거 여섯 개.
와. 아니 근데 라면 많이 끓이 많이 끓이기엔 물 조절이 어렵지 않나?
어렵죠.
근데 진짜 잘하셨네요. 맛이 물 조절 좋은데?
음.
열 개씩 자주 끓이면 돼요. 마지막에 냉수 한 사발.
음.
물 좀 작게 해가지고.
응, 저는 물 좀 작게 해서.
음. 자, 공연을 시작하는 마음.
항상 설레이는 마음. 아가씨 마음 설레이는 마음. 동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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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시.
Nigga to the cross, he walk around like Tizo. What's up with these jabroni ass niggas trying to see Compton? The industry can hate me, fuck them all in their mama. How many options do they got? I mean, there's too many options. I'm finna pass on this body, I'm John Stockton. Beat your ass and hide the Bible if God watching. Sometimes you gotta show niggas. Certified boogeyman, I'm the one that up the score with 'em. Walking down.
Hey yo. I'm not a comedian, I'm a rapper. 웃지 마. I'm a rapper. My name is Lady Manga. 지금 내 랩 듣기 싫으면 도망가. 안 가실 거죠? 오케이, 반가 반가. 진짜로 랩을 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 그냥 할 수 없잖아요. Freestyle, you know? <laughs> Freestyle 어, 주제 하나 주시겠어요? 저기 어, 진짜 눈에 뵈는 게 없어요. <laughs> 주제 하나 주세요.
<laughs> 주제 하나 주세요.
코미디.
코미디! 오!
Let's go.
<laughs> 이씨. <clears throat> 그래 맞아, 나는 코미디언. 어 아닌데 래퍼인데. <laughs> 나는 개 못해 코미디. 이딴년이 대표. 늘어나 고민이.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실제로 이 코미디 클럽 대표입니다. 아, 네. 여자가 코미디 클럽 대표라니요, 그쵸? 이거 마치 여자 대통령 같은 거죠. 잘 못한다는 소리입니다. 기대, 기대를 낮추세요. 제가 봤을 때 탄핵 제가 먼저 돼요. <laughs> 아버님은 제가 먼저 될 것 같고. <laughs> 네, 제 남자친구도 코미디언입니다. 아, 그쵸. 네, 외국에서 하고 있어요. 저도 약간 결혼을 좀 생각하고 있는데 좀 걱정이 돼요. 그 새끼도 거지 새끼라서. 근데 어 근데 괜찮을 것 같아요. 약간 여자의 촉이란 게 있잖아요. 어, 얘랑 타면 괜찮지 않을까? 왜냐면 도둑질을 잘해요. 저희 아빠 판사니까 다 같이 아빠 범죄자를 제가 데리고 왔어요. <laughs> 잘 데리고 왔다. <laughs> 느낌 이상합니다. 마치 이렇게 아버 부모님 데리고 이렇게 아 저게 뿌릴 거야! 어, 어떤 느낌이세요 혹시? <laughs> 정말 너무 궁금해요. 약간 어머 우리 딸이 사랑하는 이 멋진 남 에 이렇게 <laughs> 멋진 친구. <clears throat> 갑자기 이런 생각도 들어요. 저희 엄마 아빠를 이렇게 모시고 내가 지금 하는 그 농담을 보시면 어떨까? 근데 제 남자친구가 흑인입니다. <clears throat> 어, 고추 작으니까 <laughs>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근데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아, 엄마 아빠가 이게 이 친구 이게 농담을 들으면 어떡, 이게 보면 어떡할까? 보일까? <laughs> 어두울 때. <laughs> 그래서 꼭 무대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왜 코미디라고 있죠? I'm a rapper! <laughs>
오늘은 되게 만족스러운 공연을 한 것 같아요. 너무 재밌게 했고 어제는 진짜 못한 것 같았는데 오늘은 또 잘한 것 같고 이게 그래서 사실 코미디가 좋나 봐요. 너무 뭐랄까 항상 잘하면 재미없잖아. <laughs> 이런 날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잘한 날도. 제 주말을 함께 달려오셨는데 봐주신 시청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저한테 질문 있으시거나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같은 말이잖아요. <laughs> 질문 있으시거나 궁금한 거 있... 무튼 뭐 댓글 달아달라는 소리입니다. 여러분과 소통하는 그런 채널로 성장하고 싶고요. 많이 피곤해서 제 발 닦고 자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하는 일 모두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안녕.